햇빛이 환하게 내리쬐는 한가한 오후인데요. 어떤 모델3 오너가 팔을 한쪽을 창문에 걸치고 친구를 태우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뒤쪽에서 검은 물체가 빠르게 접근합니다. 검은 옷에 검은 두건을 걸친 이 남자는 권총을 운전자의 머리에 겨누고 소리칩니다.
차에서 내려. 빨리 내리라고. 이 차는 이제 내 거야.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권총을 든 남자가 차 문을 열려고 시선을 돌리는 순간 운전자는 힘껏 엑셀을 밟아서 위기로부터 벗어납니다. 다행히도 운전자는 총에 맞지 않았고 범행에 실패한 남자는 뒤돌아서서 도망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지난주에 미국 잭슨빌에서 발생했던 사건이라고 합니다. 테슬라 차량에는 자율주행 옵션 구입 여부에 관계없이 모든 차에 8대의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360도 주변을 계속해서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뒤에서 접근하는 모습부터 차량 측면에서 총을 겨누는 상황, 그리고 마지막에 도망치는 모습까지 고스란히 카메라에 모두 잡힌 것입니다. 녹화된 영상은 운전자가 별도로 저장 버튼을 누르거나 경적만 한번 눌러줘도 그 당시의 상황이 그대로 저장됩니다. 다급한 순간에 영상을 저장해야 한다는 점을 까먹더라도 이런 위기 상황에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경고를 하는 의미로 경적을 눌렀더라도 영상이 바로 저장되기 때문에 블랙박스 영상을 저장하기에 매우 유용한 기능입니다. 이 오너는 이렇게 해서 저장한 영상을 경찰에 제출했고 현재 수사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총알이 모델3 차량의 운전석 도어 바로 뒷부분 크롬 부분과 유리에 맞았네요. 각도가 조금만 더 운전자를 향했더라도 운전자가 큰일을 당할 뻔했습니다. 테슬라 모델 3나 모델 Y 등의 차량은 스포츠카가 아닌 일반 세단이나 SUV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그 어떤 차종보다도 순간적인 가속력이 매우 빠른데요. 제로 60마일 기준으로 순간 가속력을 말씀드려보면 테슬라 모델 Y는 4.8초, 모델 3 4.2초, 모델 X 3.8초, 모델 S 3.1초입니다. 이 수치는 일반 모델인 롱 레인지 기준이고 성능이 더 향상된 퍼포먼스나 플레드 모델의 경우 모델 Y 3.5초, 모델 3 3.1초, 모델 X 2.5초, 모델 S는 1.9초입니다. 올 하반기에 출시할 모델 S 플레드 플러스의 경우에는 1.9초보다도 더 빨라진다고 합니다. 내년에 나올 사이버 트럭은 트라이모터 차량의 경우 트럭인 주제에 제로백이 2.9초입니다. 이 모델 3 오너가 위기를 벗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운전자가 침착하게 대응한 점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차량의 순간적인 가속력이 매우 빠르기 때문에 범인도 미처 손쓸 틈 없이 총알을 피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대부분 전기차를 고려할 때 아직은 충전 인프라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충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주행거리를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합니다. 기존의 많은 내연기관 차량 제조사에서도 전기차를 쏟아내고 있고 특히 올해부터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사용하는 전기차도 내놓고 있지만 아직도 동급 차량에서 테슬라의 주행거리를 능가하는 차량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300마일, 그러니까 480km 이상인 차량은 테슬라 외에는 찾아볼 수가 없고 테슬라 차량 중에 가장 보급형 모델인 모델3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의 263마일을 넘어서는 차량도 올해 포드에서 내놓는 전기차들이 유일합니다. 주행거리가 아닌 차량의 파워와 성능을 나타내는 제로백의 경우에도 테슬라 차량과 비교해 볼 만한 차량은 아직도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나마 3초대의 제로백 성능을 보여주는 차량은 포르쉐 타이칸이 유일한데 타이칸 4S가 3.8초, 터보가 2.6초이니까 테슬라 모델 S의 3.1초와 1.9초에 비교하면 0.7초 정도 뒤떨어집니다. 사실 포르쉐는 스포츠카를 표방하고 있고 터보의 경우 가격이 테슬라 모델 S 플레드보다도 7천만 원 이상 비싸기도 합니다. 테슬라의 진정한 스포츠카인 로드스터가 출시되면 사실 제로백이 1초 중반대일 걸로 예상되고 주행거리도 1000km가 넘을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비교할 만한 차가 아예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출시한 현대 아이오닉 5도 가장 성능이 좋은 사양의 제로백이 5초대라고 하는데 모델 3나 Y의 3초대 초반과 비교하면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이고 주행거리는 아직 공식적인 인증거리를 밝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비교는 어렵지만 100km 정도는 차이가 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차량의 순간적인 토크 성능을 제로백으로 알아볼 수 있다면 차량의 파워인 마력은 최고 속도로 가늠해 볼 수 있는데요. 최고 속도는 모델 Y가 시속 217에서 250km 정도이지만 아이오닉 5는 180km 정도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차량이 출시되면 테슬라의 주행거리와 성능을 능가할 것이라는 말들이 많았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현대나 포드나 폭스바겐이나 모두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원래 이야기로 돌아와서 당시 사고 상황 인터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남자가 급하게 소리쳤어요. 차에서 내려! 빨리 내리라고! 이 차는 이제 내 거야! 도망칠 기회를 엿보다가 그 남자가 문을 열려고 시선을 돌리는 순간 몸을 아래쪽으로 숙이고 젖먹던 힘까지 짜내서 힘껏 엑셀을 밟았습니다. 제 머리에 총을 겨누는 경험을 해본 적도 없어요. 이게 총알 자국인데요. 살짝만 더 앞을 향했어도 위험할 뻔했습니다.
범행 당시 영상을 자세히 보면 범인은 모델 3의 도어를 여는 방법을 잘 모르는 것으로 보입니다. 도어 손잡이가 일반적인 차량처럼 생겼더라면 혹시 다른 결과를 가져왔을지도 모르겠네요. 얼마 전 우리나라에서도 테슬라 차량이 외부에서 도어를 열 수 있니 없니 하는 논란이 있었는데요. 이런 상황을 보더라도 차량의 도어가 운전자 의지와 관계없이 쉽게 열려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차량은 도어 락이 걸려 있더라도 충돌 사고가 발생하면 모든 도어가 잠김 해제되게 되어 있고 테슬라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발생한 사고도 당시 상황을 정확히 알지도 못하면서 추측성으로 함부로 예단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는 소방대원들이 전기차 긴급구조 개선을 위해 테슬라 차량에 대한 별도 훈련을 실시했다는 뉴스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당시 모델 X의 사고에 대해서는 모든 미디어에서 많은 뉴스를 쏟아내었지만 사고에 대한 정확한 원인 조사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후속 보도를 낸 미디어는 지금까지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말 나온 김에 모델3 도어 관련해서 재미있는 영상을 하나 보시죠. 이분은 무슨 호기심이 발동했는지 저렇게 힘껏 door latch를 잡아당기다가 결국은 망가뜨리고 말았네요. 테슬라 차량은 주차되어 있더라도 오너가 센트리 모드를 켜놓는 경우 이런 식으로 360도 주변이 모두 찍히기 때문에 그냥 멀찍이서 구경만 하는 게 좋습니다. 좀 위험한 영상을 보셨으니 눈 정화를 위해 두 번째 테슬라로 보는 세상 영상은 귀여운 녀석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해에 거주 중인 바이제님이 제보해 주신 영상인데요. 저희 집에도 강아지를 키우다 보니 동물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어서 그런지 고양이 한 마리가 활보하는 모습이 포착되어 영상 보내드립니다. 길고양이 같은데 상당히 개구장이인 것 같네요. 옆에 붉은색 차량은 저희 와이프 차량입니다. 이렇게 사연도 같이 보내주셨네요. 그러니까 저 호기심 많은 양이 녀석이 바이제님 댁 두 대의 차량을 넘나들면서 흔적을 남기고 유유히 사라졌군요. 제 수고를 덜어주시기 위해 낭이가 등장하는 컷만 따로 이렇게 편집해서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모델3 오너 우웅키키라고 밝혀주신 분이 제보해주신 영상입니다. 네, 하늘 쪽을 잘 보시죠. 방금 뭔가 지나간 거 보셨죠? 별똥별이 떨어지는 모습이 테슬라 캠에 포착되었다고 하시면서 제보해 주신 영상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우리가 별똥별로 알고 있는 저런 모습이 사실 우주 쓰레기나 잔해물이 대기권으로 진입하면서 타들어가는 모습인 경우도 많다고 하는데요. 이 영상에 찍힌 저 모습은 별똥별이 맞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은 고속도로에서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이 오류를 일으키는 장면을 제보해 주셨는데요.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 수원 IC 방향 진입 약 1km 전에서 발생한 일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차량이 비상정차구역을 고속도로 진출로로 잘못 알고 차선을 벗어나는 걸 운전자분께서 수동으로 운전대를 돌려서 사고를 피하셨다고 하는데요. 저도 고속도로에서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을 차선 변경 승인 모드에 두고 자주 사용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실선 차선을 넘어가는 경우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이런 일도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 모두들 꼭 전방 주시 그리고 운전대 이후에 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당시 로그 기록이 남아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테슬라 측에서도 원인을 조사해서 이런 경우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를 취해주시면 좋겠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테슬라로 보는 세상 두 번째 영상이었습니다. 테슬라 캠에 찍힌 재미있는 순간, 오토파일럿이 위기 상황을 예방해준 순간, 혹은 사고가 날 뻔한 영상 등이 있다면 언제라도 이메일로 제보해 주시면 다같이 재미있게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